안녕하세요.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변호사님, 증인이 진술을 할 때 조서를 작성을 하잖아요. 조서를 작성을 했는데 이제 재판에서는 증언을 거부를 한다. 그러면 그 조서에 대한 증거 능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원칙적으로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다음 시간에 한번 그 피의자 신문조서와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여튼 그러니까 검찰이나 경찰에서 하는 수사는 변호인의 반대 신문권이 보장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그 밀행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밀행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물론 이제 피의자 내지는 참고인도 예외적으로, 피의자는 당연히 이제 변호인이 참여한 상태에서 조사를 받고, 참고인도 이제 예외적으로 변호인이 참여한 상태에서 조사를 받게 되는데, 이러한, 그러니까 조서가 그렇게 해서 이제 조서가 작성이 된 다음에 법정에 가서 그거를 인정할 수 없다, 이 내용은 이제 증거로 쓸 수 없다고 인정을 못하게 하는 경우에 원칙적으로는 법정에 가서 이 조서가 진정하게 작성이 됐다는 것을 증언하고, 또 법정에서 진술을 하고, 그 진술의 신빙성과 관련해서는 그 변호인의 그 반대 신문 등에 의해서 그 진술의 신빙성이 인정이 돼야지 증거 능력도 인정이 되고 그 신빙성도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형사소송법 314조에 의해서 본인이 사망을 하거나 질병, 기타 소재불명을 해서 진술할 수가 없고, 또 그리고 그 조서 및 그 서류 등이 진술서나 아니면 조서 등이 특별히 원진술자가 없어도 그 진술의 그 신빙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증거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즉, 그 원칙적으로는 본인이 그 작성한 진술 조서에 대해서 증언을 거부하고 그 진정 성립을 인정하지 않으면 증거로 사용할 수 없는데, 형사소송법 314조에 그 증언자의 사망 등 기타 사유, 그리고 그 진술이 특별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됩니다.
다시 그걸 정리를 해보면은 A라는 참고인이 B의 범죄 사실에 대해 참고인 진술을 해놓고 정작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해서는 증언 거부, 나 말 안 해, 이런 태도를 한다면은 그 전에 일방적으로 작성된 진술서는 증거 능력이 없고 증거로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이 또 이제 말미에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해주셔서 머릿속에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였습니다.